반갑습니다. 오늘도 같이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기도 많이 하시겠지만은 같이 들으시고 하루 한 10분 더 <laughs> 기도하는 것 안 좋겠습니까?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 고아들, 장애인들을 돌봐 주옵소서. 그들이 좋은 시설에 있게 하시고 보호를 받게 하시고 그들의 권리를 지켜주옵소서. 고아들이, 전 세계 고아들이 사회에 나와서 20살이 되어서 성인이 되어서 사회에 나왔을 때 하나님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전 세계 장애인들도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이 대한민국의 장애인들도 하나님 사실상 이렇게 시설에 수용되어 있는 그런 처지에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피켓을 들고 진정한 어떤 대우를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시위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장애인들이 사람답게, 인간답게 그들이 돌봄을 받게 하시고 대우를 받게 하시고 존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권리를 지켜주시고 그들의 목소리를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그들이 바라는 바를 주님 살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중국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 문제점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중국이 북한의 그 탈북민들을 보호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잘 돌봐주게 하시고 그들이 그곳에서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이단 사이비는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중국의 그런 변화를 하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국도 하나님 새로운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미국의 예전의 그 신앙을 아버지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사탄을 섬기는 그런 문화들이 미국에 있다는데 하나님 고쳐주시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는 미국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쁜 버릇 고쳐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좋은 좋은 버릇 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틈틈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 전하며 또 무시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인공지능 시대에 하나님이여 제대로 잘 활용하여서 인공지능이 오히려 인간에게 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인공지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여, 전세계 국가부채, 전세계 가계부채, 전세계 청년 실업 문제, 전세계 임금 격차 문제, 아버지 저출산 고령화 문제, 노인 빈곤 문제, 높은 자살률 문제, 이런 문제들이 다 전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이 대구 지역에 리어 깎으시는 분들이 아버지 상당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하나님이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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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모든 걱정 근심을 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같이 기도하는 분들의 그 모든 걱정 근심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아버지 주님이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기도 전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면 부족이 없게 하시고 모든 병이 하나님 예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원에 갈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하나님이여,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건강 주시옵소서. 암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각종 성인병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할렐루야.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너그럽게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자선활동을 하며 아버지의 자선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선을 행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 모든 것, 하나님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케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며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우상숭배가 없게 하소서. 곳곳에 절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 이단 사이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의 시력을 지켜주시옵소서. 시력이 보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눈 영양제가 필요하면 그러한 성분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필요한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필요한 성실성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필요한 도전정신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필요한 친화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하나님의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그런 스킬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후와 같이 우상숭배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 열방에 곳곳에 있는 그 우상숭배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그렇게 오늘날 이 시대에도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가 선한 사람 되게 하시고 원칙을 지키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저의 삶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훌륭한 인격을 갖춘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는 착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의 마음을 하나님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올바로 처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 세계 고아들이 제대로 돌봄받게 하시고 그러한 아버지의 시설과 거기에 필요한 모든 걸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